일단 물부 잘 들어왔고 국내도 조금 잤는데 이 바쁜 시간 방 잤습니까? 피곤한데 어떡하라고 그러면. 다 좀 와, 애매하게 이겨줬다. 큰일 날 뻔했다 진짜로. 히로시마도 그렇고. 맞죠? 근데 히로 주니치는 진짜 신기하긴 해. 저기 저래갖고 얹어놨다. 히로토도 잘하고. 그리고 딴 것도 하나 있는데 딴 거는 가기가 너무 머니까 지금 지켜보고 있는 입장이고, 기아도 지금 잘하고 있네요. 자, 일단 물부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와 이라노. 그리고 한 번씩 이 시간에 올 때도 있습니다. 왜냐면 할 건 또 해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이 시간에 하면 이제 또 뭐 주기도 편하고 질문 받기도 편하니까. 와주세요. 잘 들어왔고요. 마이애미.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배팅하기 전에 가감성 있게 가는 게 좋다. 알겠죠? 웬만한 거 그런 거 없다. 프렌 이런 거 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가감성을 그런 식으로 배팅을 해야 잘 들어옵니다. 일단은 마이애미 같은 경우는 선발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고 생각하고, 그냥 워싱턴이 점수 때만 높아요. 근데 이제 그게 먹히냐고 봤는데 오히려 이 둘이 붙었을 때 지금 마이애미가 상당히 점수를 많이 해주고 있다. 그럼 이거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이래놓고 또 갑자기 점수를 꼬라박으면 할 말은 없는데, 그리고 수입 비중이 당연히 높은 팀도 아니죠. 높은 팀도 아니기 때문에 승보다는 다득점이 가깝지 않을까. 워싱턴도 다득점인 부분들은 계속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애미도 아직 뭐 미정식인 것도 있지만은 확실하게 이렇게 배당을 저렇게 주지 못했다. 그러니까 수입을 해도 저렇게 받을 수가 없는 이유가 그 이유다. 그래서 마임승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역으로 나와도 오버가 확률이 크지, 한 팀을 정해가지고 우리가 베팅할 필요는 없는 경기지 않을까. 왜? 우리는 그동안에 해왔던 거를 보고 찍는 거기 때문에, 해왔던 거를 보고 찍는 거니까, 그렇게 된다면 승보다는 오버 쪽이 더 기대되지 않을까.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천사, 오클랜드. 오클 이기는 거는 뭐 저득점밖에 없고요. 어차피 의미가 없는 경기다 보니까. 에인절스 같은 경우도 뭐 시즌 거의 이제 빨리 종료만 되고 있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오클랜드 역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버 그런 부분들도 안 나오고, 그리고 이제 오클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했을 때는 만약에 봤을 때 뭐 세 경기 표본을 잡았을 때 두 경기 이상 중득점이나 고득점 나는 경우가 거의 없다. 그래서 저는 뭐 이런 경우도 있을 수도 있겠죠. 오클만 점수를 내고 에인절스는 꼬라박는 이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오클 10개 프렌에다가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네. 그 다음 경기. 저는 템파베이 끊겨도 템파가 나올 건 나온다고 봐요. 여기도 지금 순위가 싸움이 안 끝났죠. 한 경기 지금 볼티 요거가 재밌잖아요. 지금 아메리칸 동부지구하고 그 다음에 서부지구하고 시애틀 휴스턴하고 여기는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상 여기는 미네밖에 못 올라가잖아요. 미네소타 밖에 못 올라가잖아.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사실상 힘들어. 그리고 둘 다 하는 짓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템파승도 보고 마일승도 보고, 그 다음에 클블은 뭐야? 물론 선발에 이제 그 전체적인 거 1선발부터 5선발까지 보면은 클블이 낫죠. 메리트가 없잖아. 항상 얘기하지만은 야구가 투수만 잘한다고 이기나? 저 오늘 주니치 봐요. 점수를 뽑아야 이기죠. 그리고 단계별로 step by step을 해야 이기지. 그지? 그래서 나는 리테일, 그러니까 여러분이 투수가 누가 나오고 중요하지. 당연히 선발이 누가 나오고 어디다가 논점을 잡고 가냐 중요한데, 팀도 팀 나름을 생각을 해봐야죠. 그렇게 봤을 때는 메리트가 없다고 보고 저는 언더 보겠습니다. 저는 저득점 팀을 만일 진짜 어쩌다가 뭐 이런 부분 저런 부분 다 따져본, 오늘도 마찬가지잖아. 2.34 뜨긴 떴는데 뭐야, 3대 2잖아. 그러니까 둘이 붙었을 때는 클브랑 미네소타는 그때 나는데도 결과는 어쨌든 언더 나오는 부분들이고, 그럼 아무래도 템파베이 정상적으로 했으니까 3연승 4연승을 했던 거잖아요. 그럼 템파베이 보는 게 당연히 낫지. 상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 다음에 컵스 신시. 노나무 깼어요. 노나무 깼고, 이거는 당연히 뭐 8.5, 9.5, 10.5 주더라도 일단 오버를 먼저 봐야겠죠. 얘네 좀 자주 붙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컵스 봐야겠지. 여기도 마찬가지죠. 컵스는 지금 더 짜부죠. 이 중부리그. 왜? 밀워키도 노릴 수가 있고 신시내티하고도 지금 샌드위치랑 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 경기 중요한 게 아니라 한 개 경기 때는 차이가 많이 난다고. 그리고 컵스가 신시한테 마이너를 하면서 강점을 가져가는 상황이야. 근데 안 갈 이유가 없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title holder 경기니까 아무래도 언더 보기는 어렵죠. 그리고 신시도 어째 보면 저득점 멤버 구성에 비해서는 다득점이 많이 나는 부분, 팀 컬러 자체도 다득점인 팀이고, 그러다 보니까 언더는 보기 어렵다 보기 때문에 승 아니면 오버나 둘 중에 하나 봐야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투수도 아사드 나오죠. 물론 지금 올해 제가 그 뭐 물부 선발 웬만큼 성에 차지 않는 선발이고는 보진 않는데, 그래서 동대 동을 준 거 약간 이거야. 그냥 소뱅이랑 라쿠텐을 붙는 그런 느낌이야. 이제 중요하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아 그냥 컵스가 하겠네 이래 생각을 했는데 이제 경기가 이제 대놓고 막 신시하고도 이제 얼마 차이 안 나다 보니까 그래도 정준 거야. 에버트 때문에 이렇게 준 거지. 나머지는 똑같은 상황이다. 그리고 이럴 때는 뭐가 중요하노? 둘이 붙은 게 제일 중요하다. 컵스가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마인을 하고 이런 경기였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최소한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이거 뭐 보마까지도 봤는데, 왜냐면 캔자스시티라 이거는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오버 찍을 거냐 안 찍을 거냐 그것밖에 없어요. 왜냐면 양, 키스, 보스턴 뭐 의미 없잖아. 그렇다고 캔자 가기도 마냥 그렇고, 그러니까 이거는 다득점밖에 찍을 게 없습니다. 오케이? 뭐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뭐 맛이 나오니까 뭐 하고가 일단 배당 메리트가 없다고. 위에가 더 많이 있잖아. 이걸 굳이 찍을 필요는 없어. 그다음 디트, 화싹, 빠따 때문에 오바 화이트삭스가 더 낫습니다. 시즌 끝날 때 되니까 좀 친해요. 그 볼티랑 해서 볼티도 잡았었고, 아래 잡았었던 부분들이고, 한 경기 저는 거 말고 화이트삭스가 낫습니다. 선발도 화이트삭스가 낫고요.
달러 에드워드 달러님 추천 감사합니다.
올슨 요와 있죠, 그죠? 오버 볼게요, 그냥.
그 다음에 양키스, 그 다음 휴스턴. 뭐 이건 뭐 일단 양키스 보는 사람 없죠, 그죠? 뭐 휴스턴이 오늘 타격이 안 터져서 진 거기 때문에. 그럼 오늘도 이틀 연속 타격이 터지냐 안 터지냐, 아니면 또 2점 내고 있냐, 그럴 확률은 떨어진다고 봅니다. 누구야? 세베리노야. 올해 양키스가 안 되는 이유는 모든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어찌 보면은 세베리노도 6.64 받을 정도는 아니지. 나는 옛날에 잘할 때도 그렇게 높게 보진 않았어. 그래서 요게 가장 크다고 <laughs> 보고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휴스턴도 지금 시애틀 그리고 텍사스 똑같은 상황이다. 이런 경우가 지금 많다. 시애틀 서부지구도 마찬가지고 짜부된 경우에 중부리그, 내셔널 중부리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양키스는 의미 없는데 이렇게 쎄가 빠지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저기 자기랑 라이벌 팀한테도 메츠나 뭐 보스턴한테도 저러고 있는데 뭔 기대가 되겠어요. 치려면은 오늘처럼 뭐 이렇게 치는 방법밖에 없겠지. 거기다가 2점밖에 못했으니까 언더가 나온 거잖아요. 근데 휴스턴 지금 경기력을 봤을 때 보스턴을 압도하고 sweep을 하고 디트로이트 9점 17점 그 다음에 져도 시원하게 지고 이런 걸 봤을 때 양키스 역배 풀에는 언더가 나오는 가능성은 드물잖아요. 최소한 두 개 중에 잘 골라가면은 들어온다 이 말이죠. 맞지, 함들아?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석하는 이유가 뭐야? 확률적으로 가기 위해서 베팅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잘만 골라가면은 들어올 확률이 높아야겠죠, 당연히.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애틀 가면 될 것 같아요.
소나타님 추천 감사합니다.
왜? 메츠가 잡을 경기들을 많이 못 잡잖아요. 오늘도 2대1이고 뭐 어떻게든 잡는데 이걸 잡는 거라 보기에도 좀 어렵다. 이런 경기를 많이 해요. 그러면 그런 경기를 한다고 예상을 했을 때, 유력하다고 좀 봤을 때 시애틀을 갈 거야, 메츠 갈 거야? 그래도 그렇다면 시애틀을 가겠죠. 똥배가 아니니까. 그지? 그 시애틀 같은 경우는 이런 경기가 많아. 메츠가 일단 자체가 이런 경기가 많다고. 지금 계속 뭐 캔자스 연승 타고 뭐 화이트삭스 두 경기 잡고 휴스턴 sweep하고 이렇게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제일 중요했던 휴스턴 경기를 sweep을 했던 부분들이 분위기가 많이 올랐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메츠 올해 작년에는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던 팀이고 올해는 영 아니거든요. 이긴 경기 어떤 경기고 저번에 저기 그 경기도 뭐 겨우 이겨가든지 뭐 오버 안 나오고 그랬잖아요. 보겔백 최근이다 최근. 우리 오버 봤던 날에. 그러니까 그냥 시애틀 가는 게 낫다고 봐요.
그다음 기준점이 지금 8점은 돼 있는데 그래도 오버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안전모는 일단 쳐맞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봅니다. 좋은 거는 그나마 90, 쳐맞는 거에 비해서는 97구 정도 해주고 있는데 피터슨이 좀 너무 작고요. 80 초반이에요. 그리고 이닝도 한 지금 기대 이닝 찾아봤더만 4.6이닝 요 정도 기대치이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학살 나올 가능성도 좀 있다고 보면서 마인승도 한번 볼게요. 요새 거의 보면 일반승도 줘도 되는데 내가 그냥 마인 찍어버리잖아요. 그죠? 마인도 보고 다저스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지바도 그렇고 안 보다가 또 마인 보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경기들이 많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이제 한 달 남은 입장에서 대승 나올 가능성도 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추천해 줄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텍사스, 일단 텍사스 저배당 경기다 더더욱이나 안 간다. 그리고 몽고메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포인트 제고 여기 지금 망가지면서 지금 좀 페이스가 안 좋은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당연히 득점 지원 못 받았었고요. 그래서 당연히 배당 큰 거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자랑하던 그 후반에 득점 나오는 부분들도 상당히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저는 미네소타 고마 프렌, 역배 가든지 아니면 패스, 둘 다 탐탁지 않다 이러면 패스고, 미네 페이스 간다면 당연히 저득점이죠. 그리고 텍사스 자체도 지금 저득점이고, 그래서 저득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시애틀 마인은 힘들겠죠 했는데 시애틀 마인은 가능합니다. 제가 똥골빼기 치려면 시애틀 승만 주면 되잖아. 근데 코나키는 내 스타일 알잖아. 그리고 내 요새 분석하는 거 보면 알잖아. 갈 수 있죠. 근데 옆에 안 봤거든요. 근데 내가 딱 얘기할래 했는데 딱 얘기를 하시네. 합이 잘 맞는다 볼 수 있다. 그냥 평소에 얘기 잘하는 사람은 뭘 해도 합이 잘 맞아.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이거는 밀워키가 이길게요. 오늘처럼. 나는 형들아 많은 그 버네즈도 있고 뭐 우드러프도 있고 한데 나는 레아가 제일 그냥 던지는 걸로만 하면 기록 말고 기록은 이제 팀 꼬라지 때문에 그렇다 치는데, 그리고 요도 아직 안 끝났지. 근데 필라는 인생 끝난 것 같이 경기를 해가지고 나는 여기 언더를 한번 볼게요. 근데 필라는 예상은 그렇게 흘러간다. 우리한테 막 이렇게 또 득점이 나, 그러니까 좀 뭔가 답답해. 경기가 좀 되는 날에는 에인절스한테 이렇게 당하고, 뭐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에인절스한테 또 뭐 4점, 7점, 10점 줬다는 것도 좀 상당히 불안하다 싶고, 선발이든 불펜이든.
후우후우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때 좋은 투수 올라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밀워키가 더 낫다고 봐요. 그리고 여러분 나는 이제 우드러프나 뭐 버네즈나 이런 애들이 활약이 좋긴 한데 <laughs> 오히려 나는 피칭 메커니즘만 봤을 때는 레아가 더 낫다고, 내가 레아가 가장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승패 보면 아 5승 5패 무슨 5 오, 방어를 하는데 요새 물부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냥 순수 그것만 봤을 때는 밀워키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피칭을 봐주면서 저는 저득점까지도 볼 수가 있다. 그렇게 봅니다. 피츠 sweep하고 또 피츠 오늘까지 했죠. 간만에 진짜 피츠를 갔었는데 피츠 역배가면 되죠. 세인트의 1.40 메리트도 없고 투수도 람이고 잘 나오도 안 하는 선수고, 맞지? 해치도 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투수에 대한 정보는 솔직히 무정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잘 모를 수도 있고 상관이 없어요. 뭐예요? 피처가 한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방금 그래 오랜만에 그 개막전 하고 그 한 달 두 달 그때 메고 오랜만에 피치 역배승 보내. 그리고 가서 한두 번씩 먹습니다. 그 페이스 보여주고 있으면. 세인트랑 필라랑 거의 하는지 보면 둘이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나는 안 갔던 거예요. 그래서 1.4라는 건 택도 없고요. 힘들어. 그리고 거의 지금 압살의 경기를 지금 몇 경기야? 거의 한 4경기? 이렇게 보여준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또 뭐 이런 것도 잘하더라고. 적당하게 내고 이기는 거 이런 것도 하기 때문에 저는 쓰잘데기 없는 똥배 갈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둘 다 정보가 없으니까 개싸움을 하든지 그거 중에 하나겠죠. 오늘 볼티는 못했는데 애리조나. 그래도 볼티 봐야 돼요. 왜 또 이제 다시 3빅 나오잖아요. 브래디시, 웰스, 깁슨 나오잖아요. 그럼 가야죠. 토롤왕조님 어서오시고 추천 한 번씩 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일단 가더라도 배당 1.4가 맛이 없잖아요. 허티도 아닌데. 맞잖아. 일단 피츠를 안 가더라도 라메 1.40을 가고 싶어.
트롤왕조님 추천 감사합니다.
경기가 이렇게 많은데. 축구도 있고 야구도 있고 이런데 경기를 이거를 가는 미친 사람은 없겠죠? 맞지? 1.4에 아니면 1.5대에 뭐 휴지도 있고 뭐 시애틀도 있고 화이트삭스도 있고 컵스도 있고 마이애미도 있고 뭐 마이애미 오버도 있고 한데 이걸 가는 사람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볼티에 일단 배당도 좋고 나는 간다고 봅니다. 마지막에 4대2 했고 아예 경기가 안 되는 경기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볼티승 당연히 들어갈 거고, 애리조나는 예상한 대로 내가 뭘 했어요? 다마옵, 다마옵, 다마옵이라 했죠. 변등을 했고 나는 애리조나는 내가 요번 시즌에 4개 팀 찍었잖아요. 샘프, 에리, 애틀, 템파 요게 갔던 팀 중에 하나인데 되고 있고 전환을 했는데도 그냥 대놓고 승 말고 마이승까지 본다고 했죠. 그럼 여기도 마이승 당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 채권이라는 선수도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봤을 때 이제 기회가 얼마 없기 때문에 브래디시도 마지막 10승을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투수 타자 다 유리하기 때문에 마인 한번 찍어볼 수 있다고 보고요. 일반승도 찍어도 상관없죠. 그죠? 그 다음 토론토, 콜로라도.
라도는 제가 에마 그냥 찍어도 된대서요. 에마보다는 다 막아놨고 에마는 그만해라 이제. 에마보이는 그만해라. 그리고 쓸 때 되면 쓴다 했는데 토론토도 똑같이 나왔기 때문에 그냥 선택지는 토론토 7.5까지 마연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속이 풀리는 그런 경기예요. 아, 방향이 좀 너무 오버 싸지 말고요. 아, 7.5는 그렇나? 그럼 한 4.5까지는 마연을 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또 토론토 10승인가요? 해야겠죠. 지금 뭐야, 여기도 그거잖아. 요 아이구나. 내 착각했다. 근데 실력적으로 안 돼서 안 돼요. 라도나 딴 팀은 뭐 캔자스나 피츠나 또 뭐냐 뭐 늙음하게 지금 일야도 그렇고 뭐 난리잖아요. 이건 아니야. 그래서 나는 10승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이거 갈 거면 승 아깝지. 그냥 마인승 가지. 알겠지? 아까워요 이거 가기에는. 류현진은 승을 못하긴 했는데 키쿠치 승점은 좀 안 맞긴 한데 그래도 오버 볼게요. 학살 경기를 볼게요. 콜로라도도 좀 치더라고요. 마지막까지 애지간히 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laughs> 끝이 안 나고 어떻게 됐어? 9회 말에 4점 내더라. 야, C급에 때 야, 마인 안 나는 줄 알고. 내가 그래서 거의 확정을 지었잖아. 지금 몇 점 차이 났어, 너. 그래갖고 13대 5인가 그랬다. 그래서 했는데 어씨 잘못 괜히 써놨다가 안 됐으면 욕먹을 뻔했다 이 말이야. 토론토 마약 갔잖아. 피치 역에다가 밀워키 역에다가. 그래서 일단 뭐 할 거면 오버 보는데 오버 찍으라고는 안 하겠지. 그냥 일반승 가긴 아깝지 이거를. 그래서 가감성을 가지고 들어가고. 샌디 배당 받으면 개 미친 짓을 하거든요. 이제 하네요. 그리고 해리스는 내가 해리슨 보고 샘플 가진 않는다고 했고, 이것도 같은 느낌이죠. 가긴 아깝죠. 그 다음에 이제 늙음하게 잘해요. 키움 같은 게 있어 1.4나 1.3이나 이런 거 받으면 연병 많이 뜨는데 오늘은 좀 제대로 하더라고. 그리고 때마침 그래서 아 그럼 오늘 내일 샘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싶었는데 또 해리슨이 나와. 해리슨은 내가 이 직전 경기 때 해리슨 나왔을 때 안 찍고 마연을 가고 가지 말자 했었어요. 아니면 반대팀 못해가지고 안 간다고 했었는데 얘는 못 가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 애틀란타는 오늘 다저스 말고 애틀란타 찍었죠. 그래서 어떻게 나왔노? 어떻게 나왔어? 제가 애틀란타 승만 봤어. 오늘 뭐 봤어요, 님들아? 그 표 안 받은 사람 있나? 보자. 있잖아. 뭐라고 써놨더노? 애틀란타 승만 쓰는 게 아니고 마인승까지 봤습니다. 다저스 상대로 그랬어요. M9 봤죠? 똑같이 봅니다. M9입니다. 오늘 뭐 가까스로 오버나긴 했는데 다저스가 8회 말에 점수 내줘가지고.
정확하게 되면 또 내가 떨어진 게 좀 별로 없어서 그렇지. 요새 막 그냥 할 것 다 나오고 역배 할 거 하고 마연 할 거 하고 이렇게 흐름 가는 거 다 하니까 분석 단디 들어달라고 좀 씨발 간신배 같이 하지 말고 들어보면은 맞잖아. 손해볼 일 없잖아. 근데 아직까지도 간신배 같이 정신 못 차린단 말이야. 알겠지? 이렇게 두 개 가져가고 주말이니까 그 다음에 축구 두 조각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는 건 여러분 생각해서 빨리 온 겁니다. 알겠?